준수씨는요? 어... 드라큘라의 러빙 유 킵스 미 얼라이브라는 넘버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처음에 제가 드라큘라를 해야겠다 마음을 먹었던 것도 이 넘버 하나 듣고 그냥 이거 부르고 싶다였던 것도 있고 그 넘버의 딱 도입 부분에 음악만 들리면 아직도 눈물이 나와요 신기할 정도로 그... 지금 전이 얘기, 얘기를 하면서 그걸 떠올리니까 또 눈물 나올 것 같거든요 그 정도로 그 노래가 저에게 약간 그댄 내 삶의 이유 나를 살게 한 첫사랑 오랜 세월 조차도 치울수 없던 사람 당신의 자리를 찾아 돌아와요 내게로 와